자, 이 다시 일 장 사용자 지정 데이터 서식 확인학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십일 페이지입니다. 확인 이 다시 공일 파일을 열어 다음 작업을 완성합니다 했어요. 총 일곱 문제 나와 있고요. 자, 이번 문제에서는 주로 데이터 채우기 하고 셀 서식과 관련된 메뉴들이 나와 있어요. 자, 셀 서식이라고 하는 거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자, 셀 서식은 위에 어, 엑셀 파일 한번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는 글꼴이라든가 맞춤이라든가 표시 형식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있죠. 그래서 음, 표시 형식, 셀 서식을 부를 때는 뭐 컨트롤 일 번, 숫자 일 번 또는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 또는 여기 위에 홈 탭에 있는 글꼴, 맞춤, 표시 형식, 오른쪽 끝에 있는 요 조그만 아이콘, 예, 요게 셀 서식 불러오는 거예요. 예, 요, 예, 이, 이것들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한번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생산정보 워크시트에서 번호 셀 범위 비사부터 비십오에 일부터 십이까지 연속 데이터 채우기예요. 자, 연속 데이터 채우기. 시작값이 일이고 끝나는 값이 십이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연속 데이터 채우기 할 때는 저희 어떻게 하셔야 된다 그랬냐면요. 음, 어떻게 하신다 그랬냐면, 일단 여기 홈 탭에 가시면 여기 편집 있죠. 예, 편집에서 요 채우기 가지고 하는 거예요. 이 채우기 안에서 계열이라고 하는 게 있다 그랬어요. 예, 계열에서 채우기 방향이라든가 채우기 방향이라든지 유형이라든지 단계값 등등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하신다고 그랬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비사부터 비십오까지죠. 쭉 드래그를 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 일 번이 자료가 채워져 있거든요. 일 번 빼고 그 다음서부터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시작값이 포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영역 잡으시고요. 홈 탭에 편집 가셔서 채우기.
예, 채우기에서 계열입니다. 계열 클릭. 자, 연속 데이터 채우기 대화상자 나왔고요. 채울 방향은 열 방향이죠. 그 다음에 유형은 선형이에요. 선형이라는 걸 선택하면 시작값, 단계값, 시작값은 일이고요. 단계값은 뭐냐면 이 일서부터 일 단위로 증가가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종료값은 얼마냐면 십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확인 하시면 일부터 십이까지 채워집니다. 예, 일 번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번 문제요. 생산정보 워크시트에서 제품 코드 셀 범위 씨 사부터 씨 십오 번이에요. 일씩 증가되도록 연속 데이터로 채웁니다. 그랬어요. 자, 씨 사부터 지금 에이비 공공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십오 번까지 연속 데이터 채우기니까 홈 탭에서 마찬가지로 편집 그룹 가셔서 채우기 합니다. 마찬가지로 계열이에요. 계열 클릭하시고 채울 방향, 열 방향 맞죠? 그 다음에 유형이 요번에 유형이 뭐냐면 자동 채우기가 되는 거예요. 예, 자동 채우기. 예, 자동 채우기 하시고, 이 자동 채우기라고 하는 거는 이 에이비 공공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 있는 숫자만, 예, 뒤에 있는 숫자가 자동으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선형이나 급수나 날짜를 선택할 수 없어요. 이 선형, 급수는 셀 안에 들어있는 값이 지금 B열 일 번 문제처럼 숫자인 경우에만 가능한 거예요. 예. 근데 지금 같은 이 번 문제는 글자가 섞였잖아요. 글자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선형이나 급수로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반드시 자동 채우기 하시고 확인 하시면 이렇게 음, 글자는 그대로 복사가 되면서 숫자만 이런 식으로 변화가, 네, 채우기가 됩니다. 네, 이 번 문제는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삼 번 생산정보 워크시트에서 생산일 셀 범위예요. 디 사부터 디 십오 번 네, 유월 데이터로 채웁니다. 단 셀 서식은 변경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뭐냐면 지금 생산일 디 사에 유월이라고 들어가 있잖아요. 나머지 십오 번까지 이 유월이라는 셀을 복사하라는 얘기예요. 음, 복사하라는 얘기입니다. 글자인 경우에, 글자인 경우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영역 잡고요. 드래그해서 영역 잡으시고 그 다음에 편집 홈 탭에 있는 편집 그룹에 채우기 가시는데 이번에는 이제 뭘로 하냐면 맨 밑에 있는 빠른 채우기 한번 해볼게요. 자, 빠른 채우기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같은 값이 복사가 됩니다. 이게 삼 번 문제 이렇게 풀이하시는 거예요. 자, 사 번 볼까요? 네.
자, 사 번 문제. 주식 종목 워크시트에서, 자, 주식 종목으로 바꿨어요. 자, 주식 종목 워크시트에서 모든 상시, 상승 여력 셀 범위. 자, 이파이브에서 이이십사, 제이파이브에서 제이이십사예요. 자, 이열과 제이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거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범위는 반드시 동일 같이 예, 한꺼번에 영역 잡고 그 다음에 진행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어떤 키 누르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자, 여기서 백분율 설정하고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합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오부터 이십사 번까지 먼저 잡고 컨트롤 키 누르신 상태에서 제이오부터 제이이십사까지 잡으신 다음에 셀 서식 불러야 된다 그랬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 잠깐 기다리시면은요. 자, 셀 서식 나왔어요. 여기에서 뭘로 하라고요? 백분율 설정하라 그랬죠. 자, 그러면 범주에서 백분율 선택하시고 소수 자릿수 하나, 둘, 둘째 자리까지 확인. 요렇게 사 번 문제는 풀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문제 풀이하실 때 한 가지 방법이 더 있어요. 자, 이열이죠. 이열 잡고 제이열 잡고. 자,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방법은 이 홈 탭에 여기 표시 형식 있네요. 그죠? 이 표시 형식에서 바로 C자 위에 있는 표시 위에 있는 퍼센트, 얘가 백분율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얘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백분율 스타일 들어갔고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표시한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두 개의 아이콘이 소수점 이하짜리 수를 늘려주고 소수점 이하짜리 수를 줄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정수만 나와 있으니까 소수점 이하짜리 수까지, 둘째 자리까지 표시하려면 소수점 이하짜리 수를 늘려야겠죠? 하나, 둘 이렇게 풀이하셔도 돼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어떤 방법, 두 가지 방법 다 정답이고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셀 서식 창 열어서 거기서 작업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사 번 문제 이렇게 풀이하시면 되고요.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주식 종목 워크시트에서 투자 의견의 모든 내용 앞에 비중 텍스트를 추가하도록 열 F에 서식을 적용합니다. 단 서식은 기존 행 및 새 행에 모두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랬어요. 자, 일단 얘부터 볼게요. 단 서식은, 자, 이번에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서식을 적용하면 안 되고요. 여기서부터 이 밑에 있는 끝에까지 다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추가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얘는 셀 서식의 사용자 지정입니다. 자, 사용자 지정 서식으로 우리가 표시 형식을 바꾸는 건데, 자, 이거거든요. 자, 무슨 얘기예요? 지금 에프 오 번에 관망이라고 들어있죠? 자, 관망 들어있으면은요, 이 앞에 비중이라고 글을 붙이라는 얘기예요. 글자를 전체 다, 싹 다. 네, 여기에 관망이라고 붙이라는 얘기예요. 자, 저희 본문에서 얘기했지만 이 사용자 지정을 셀 서식 사용할 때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숫자, 문자, 그 다음에 뭐 날짜 또는 시간 이렇게 있어요. 자, 숫자는 샵 또는 제로를 붙이면 되고요. 예, 뒤에 문제에서 나와요. 자, 문자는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골뱅이. 그 다음에 날짜는 뭐 연도에 따라서, 월에 따라서, 일에 따라서 등등등등 이런 서식이 있다 그랬어요. 자, 셀 안에 들어있는 모든 글자를 대체하는 기호가 이 골뱅이 기호란 말이에요. 그러면 관망, 확대, 축소 등등등등등 이 글자를 대체하는 기호가 골뱅이거든요. 그럼 이 골뱅이 기호 어디에다가 비중이라는 글자를 붙이라고요? 앞에다 붙이라 그랬어요. 예, 비중. 요렇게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주의하실 거 있다 그랬죠? 사용자 지정 서식에 이 지금 제가 써드린 이런 타입의 기호 외의 문자에는 반드시 앞뒤에 큰 따옴표를 붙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F열에 있는 자료 뒤에 비중이라는 글자를 붙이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죠. 골뱅이 비중. 그러면 관망 비중, 확대 비중, 축소 비중 이렇게 출력이 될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사이에 글자를 넣고 싶어요? 그런 기능 없어요. 자, 사용자 지정 문자는 이렇게 두 가지 형식만 들어있는 거고, 지금 이 문제인 경우는 이 유형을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실제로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잡으면 될까 안 될까? 이렇게 잡으면 여기도 서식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에프 오 번에다가 셀 포인터 놓으시고요. 맨 밑에 있는 행까지 한꺼번에 잡는 키 뭐였죠? 컨트롤 시프트 아래쪽 방향키 한 번, 두 번 하면 끝까지 가죠. 자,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
불러오시고 사용자 지정 이 형식에다 쓰시는 거예요. 자, 뭐라고 써요? 비중, 비중, 큰 따옴표 앞뒤에다 붙이시고 골뱅이. 자, 그러면 여기 보기에 비중관망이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셀이 미리 적용된 값이 미리 보이는 거거든요. 확인하시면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오 번 문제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육 번. 주식 종목 워크시트에서 상한 지수가 삼천 이상이면 빨강으로 표시되도록 열 G의 서식을 적용합니다. 모든 상한 지수에는 천 단위마다 콤마를 추가해야 되고 서식은 기존 행 및 새 행에 모두 적용되어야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죠. 음, 상한 지수가 삼천 이상이면 빨강으로 표시되도록 열 G 어디에요? 여기죠. 예, 서식을 적용을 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사용자 지정 서식인데요. 예, 사용자 지정 서식인데요. 자, 다시 한번 요거 설명드릴게요. 음, 사용자 지정 서식에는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어떤 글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일괄 적용하는 것도 있고요. 어떤 조건을 걸어서 서식을 지정할 수도 있어요. 어, 뒤에 나오는 조건부 서식하고는 전혀 다른 의미고요. 자, 그러면 이 사용자 지정에다가 표시 형식에다가 저희를 어떻게 이제 서, 사용을 해야 되냐면 이와 같은 형식이에요. 대괄호 하시고요. 조건식. 그 다음에 대괄호 하시고 글자 색을 써요. 예, 글자 색을 써요. 그리고 표시 형식. 예, 표시 형식을 씁니다. 음, 그리고 세미콜론을 찍어줘요. 세미콜론을 찍고 표시 형식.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어, 이 조건에 만족할 때는 이런 표시 형식으로 이 글자색을 적용하고 이 조건이 아닐 때는 기본값, 얘는 기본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를 반드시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숫자인 경우 우리 모스 시험에서는 대부분 이 조건 서식 할 때 표시 형식을 보통 숫자에 나오거든요. 글자인 경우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뭐 골뱅이 기호 이거 하나 쓰시면 된단 말이에요. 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숫자 표시 형식 나오는데 숫자 표시 형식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만 외우세요. 샵, 컴마, 샵, 샵, 제로. 예, 샵, 샵, 제로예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요 컴마는 천 단위, 천 단위 기호예요. 예, 세 자리마다 컴마 찍어주는 거예요. 만약에 백만 단위다, 억 단위다, 세 자리마다 컴마가 계속 지가 알아서 반복이 돼요. 음, 그래서 요거 총 이제 네 자리라는 얘기고요. 네 자리 이상이 되는 거예요. 음, 자세한 거는 뭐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샵 컴마 샵 샵 제로 이거 외우세요. 이 서식만 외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에서 삼천 이상이면 빨강으로 표시한다. 그죠? 그 다음에 천 단위마다 컴마를 추가해야 된다. 이랬으니까 서식에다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삼천 이상이죠. 예, 삼천 이상이면 크거나 같아요. 부등호를 앞에 씁니다. 얼마? 삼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삼천 이상이에요. 자, 이 크기를 비교하는 기호는 여섯 가지가 있겠죠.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같다, 같지 않다예요. 이렇게 써요. 얘가 크다, 크거나 같다. 즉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상이에요. 그럼 얘는 작, 작겠죠. 그리고 얘는 이하예요. 같다, 같지 않다. 자, 이렇게 여섯 가지 기호를 조합해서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된다. 여섯 가지 기호는 외우셔야 돼요. 어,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삼천 이상인 경우 글자 색깔 빨강으로 하라 그랬죠. 다시 대괄호 쓰시고 빨강 하시고 표시 형식은 샵, 컴마, 샵, 샵, 제로 하시고 세미콜론 찍으신 다음에 나머지 그렇지 않은 경우에 샵, 컴마, 샵, 샵, 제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다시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럼 어떻게 하시라 그랬냐면 G열이라 그랬죠. 예. 그리고 서식은 기존 행 및 새 행에 모두 적용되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라 그랬어요. 자, G열 클릭하시고요. 네. 어, 네. 예, G열에다가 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음, 이거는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G열 여기서부터잖아요. 지 파이브서부터. 예. 지 파이브서부터니까 컨트롤 쉬프트 아래쪽 방향키 하나, 둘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해당 열 맨 마지막까지 내려간다 그랬죠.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 마우스 오른쪽 단추 눌러서 셀 서식 부르시고요. 사용자 지정 가는 거예요. 이 사용자 지정 이 형식에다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예, 크거나 같다 삼천 대괄호 닫고요. 다시 글자 색깔 빨강이죠. 빨강 하시고 샵 컴마 샵샵 제로 세미콜론 하신 다음에 샵 컴마 샵샵 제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까 적어드린 거 그대로 여기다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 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삼천 이상인 자료가 빨간색 글씨로 바뀌었죠? 네, 나머지는 그대로인데 천 단위 넘어가는 거는 컴마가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네. 자, 칠 번 문제 볼게요. 자, 칠 번 문제 동일해요. 자, 주식 종목 워크시트에서 이번엔 하한 지수래요. 예, 하한 지수. 여기 I열이네요. 그죠? 하한 지수가 천 이상이면 파랑으로 표시되도록 열 I에 서식 적용합니다. 모든 하한 지수에는 천 단위마다 컴마를 추가해야 하고 서식은 기존 행 및 새 행에 모두 적용되어야 합니다. 방금 전에 한 거랑 어때요? 똑같죠? 예. 자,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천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천 이상이면 파랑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천 단위 콤마 추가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샵 콤마 샵샵 제로 하시고 세미콜론 하신 다음에 다시 샵 콤마 샵샵 제로. 예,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음. <clears throat> 자, 그럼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자, 마찬가지로 어, I열이죠. 아이 파이브 찍으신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아래쪽 방향키 두 번. 예. 셀 서식 들어가셔서 사용자 지정에다가 자, 천 이상이면 자, 천 이상이면 파랑 닫고 그 다음에 샵 컴마 샵샵 제로 세미콜론 하시고 샵 컴마 샵샵 제로. 그죠? 음, 확인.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칠 번 문제까지 다 풀어봤고요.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절 음, 확인학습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꼭 풀어보시고 음, 여기 표시 형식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기억 꼭 하시도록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요.